새 한 마리를 데리고 왔습니다. 요게 빈티지로 아주 멋진 철제로 돼 있고 고급집니다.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일단 옆으로 좀 화면을 돌려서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새가 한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등을 불을 켜면 아주 멋있어요. 자, 뒤쪽으로 다시 돌려서 이런 식으로. 이게 새가 유리예요. 유리. LED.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새 한 마리. 얘가 불이 들어오면 굉장히 멋져요. 제가 불 한번 켜볼게요. 일단 여기 스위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돌리는 게. 그래서 요거를 돌리게 되면 불이 켜집니다. 이렇게 세 장의 불이 밝기도 조절이 돼요. 세게, 약하게. 이거 그냥 그 정원 같은데 놔도 아주 이쁘고, 고장 났을 경우에 이제 이렇게 등에다가 방 안에다가 거실에다가 놓으면 굉장히 멋있죠. 이 상태에서 옆으로 좀 돌려볼까요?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장에 새 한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돌릴게요. 얘가 유리로 돼 있습니다. 유리, 이 새가. 으차차차차 이렇게 한 바퀴. 이렇게 새 한 마리. 일단 한번 요걸 끄고 좀 저 꺼내 봐야지 어떻게 생겼나. 일단 환하게 한번 했다가 다시 끄고, 딱 소리 날 때 끄고 요걸 열어 볼게요. 여기 보면 여기 고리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걸어 놓는 건데 이렇게 풀르면 뚜껑이 열립니다. 그러면 이렇게 새 한 마리가 있는데 뜨거울까? 아, 유리가 돼서 안 뜨겁네요. 그러면 일단 코드를 빼고, 전기니까 코드를 빼고 새를 돌리면, 오, 이렇게. 잠깐 요거 한번 해볼까? 요 자체에서 새가 요 불을 바라보는 걸 한번 하자. 요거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. 하고 얘를 돌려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게 여기 등이 이렇게 됩니다. 딸깍 끄고 얘를 스위치를 빼고 요거를 이번에 한번 돌려볼게요. 얘는 뜨겁네 살짝. 이렇게 다마를 갈아 끼면 되는 거죠. 요게 들어가네요. 요게. 요 안에 자세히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거 다시 끼고요.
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 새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요 안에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. 잘 안 닦아졌네. 이렇게. 아주 귀여워. 새가 아주 깜찍하고 귀엽습니다. 자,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. 전기는 지금 빠져 있는 상태예요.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죠. 됐습니다. 자, 이 철제. 요게 보통 7만원이에요. 7만원. 76,000원에 거래되더라고요. 등 한번 다시 켜볼게요. 자, 아름다운 새장, 전등 이렇게 색도 조절이 됩니다. 밝기도요. 아주 멋진 철제로 된 빈티지 새장이었습니다. 이 멋진 새장은 3만원 받겠습니다. 보통 시중에 76,000원 하는데 이거는 3만원 받겠습니다. 3만원. 멋진 새장. 자, 요거를 새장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